성장 호르몬 자극하는 과학적인 방법. 잘 먹는데 키가 안 크는 것 같고 운동을 해도 체력은 그대로고 집중도 잘 안 되고 자꾸 피곤해하는 우리 아이. 혹시 우리 아이 몸이 자랄 준비가 안 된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부모님들이 흔히 착각하는 키 성장의 진실, 성장 호르몬을 자극하는 진짜 방법, 그리고 아이의 몸을 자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핵심 비밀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우리 아이 키 성장에 진짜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1. 잘 먹으면 키 큰다? 정말일까? 잘 먹으면 키 커요. 운동 많이 시키면 키 커요. 이런 말 많이 들으시죠? 성장에는 영양, 운동, 숙면이 필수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영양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많이 먹이면 지방만 늘고 성장판이 더 빨리 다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키가 크려면 성장 호르몬이 잘 나와야 하죠. 이때 꼭 필요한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바로 아르기닌, 라이신, 티로신입니다. 아르기닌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대표 아미노산으로 연구에 따르면 이 아르기닌을 꾸준히 섭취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약 30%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라이신은 칼슘 흡수와 뼈 형성에 필수적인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특히 아르기닌과 함께 먹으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10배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티로신은 뇌하수체를 자극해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아미노산입니다. 이 세 가지 성장기 아이에게 꼭 필요한 아미노산 조합입니다. 2. 운동을 많이 하면 키가 큰다? 그런데 성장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해서 무조건 키가 크는 건 아닙니다. 키 크려면 운동이 꼭 필요해요. 하지만 운동을 매일 많이 하기만 한다면 키가 클까요? 운동을 하는 만큼 회복도 중요합니다. 몸이 회복 가능한 상태여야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히스티딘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히스티딘은 피로 회복, 면역 유지, 조직 재생 등 몸이 자랄 수 있도록 회복을 돕는 아미노산이에요. 실제로 피로가 쌓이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억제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가 많은 아이일수록 히스티딘이 더 필요하다는 거죠. 식약처에서도 히스티딘을 유아에게 필수 아미노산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3. 그러면 아미노산을 많이 섭취하면 될까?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먹어도 우리 몸이 그걸 흡수하지 못하면 효과는 제로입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소화효소입니다. 소화효소가 함께 작용하면 영양소가 훨씬 더 잘 분해되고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특히 중요한 건 프로테아제인데요. 세계 학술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혈중 아미노산 농도를 최고 40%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즉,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 더 많이 흡수된다는 거죠.
이런 소화효소의 힘까지 더해지면 성장을 위한 영양소가 진짜로 몸속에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완성되는 겁니다. 4. 자랄 수 있는 몸을 만들기 위한 핵심 정리해 볼게요. 첫째, 성장 호르몬을 자극하는 아르기닌, 라이신, 티로신. 둘째, 몸의 회복력을 높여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히스티딘. 셋째, 섭취한 영양소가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소화효소 시스템. 이 세 가지가 균형 있게 갖춰졌을 때 아이의 몸은 진짜로 자랄 준비가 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요즘 키 성장 슈퍼푸드로 입소문을 타고 있는 것이 있죠. 바로 타조고기. 그 이유를 살펴보니 타조고기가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고기였습니다. 건국대 연구에 따르면 타조고기에는 다른 육류보다 더 많은 종류의 필수 아미노산이 더 높은 함량으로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소고기나 돼지고기엔 없는 자체 소화효소까지 갖추고 있어 영양 흡수 효율에서도 확실한 차이를 보입니다. 우리 아이 키가 안 크는 이유, 이제 단순한 단백질 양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 느껴지시죠? 기억하세요. 키 성장의 핵심 요소를 모두 갖춘 것은 타조고기입니다. 성장 호르몬이 만들어지고 몸이 회복되고 먹은 영양이 흡수되는 전체 과정이 모두 작동해야 진짜 성장이 시작됩니다. 사람이 중심인 신문 휴먼타임즈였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가치 있는 뉴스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